자, SFA반도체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반도체 섹터가 이제 다시 시작됐어요. 현재 주도주가 바뀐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왜일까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HBM, AI에 관련된 반도체만 계속 올라가다가 이제부터 이제 다른 지금까지 주목받지 못했던 반도체 회사들. 근데 웃긴 게 지금까지 주목을 못 받았던 반도체 회사들이 생각보다 실적이 다 괜찮습니다. 현재 또 이번에 우리나라 대통령이 어디죠? 한국과 네덜란드. 자, 여기서 이제 반도체 협력을 하겠다. 반도체 동맹으로 격상된다. 네덜란드도 팹리스 업체가 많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미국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반도체 회사 하면은 대표적으로 엔비디아예요. 얘들은 지금 AI 자체로만 하는데 우리가 반도체가 지금 우리 세계를 봐도 AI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절대. 요거는 한 가지 요소고, 결국 반도체 섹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칩, 장비 뭐 등등 들어가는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특히 SFA 반도체는 다른 것도 많이 해요, 생각보다 SFA 반도체가. 자, 우선 재무제표로 봤을 때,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번 연도가 왜 적자가 났을까요? 그래도 많이 회복이 된 거예요, 이거. 전방산업의 이제 악화 때문에, 재고 정리 때문에 이번 연도 아예 장사를 못했죠. 그리고 내년 전망이 어떻게 되냐면은 내년은 다시 이렇게 회복이 된다. 그러면은 원래 놀던 자리가 여기일 거예요, 거의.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그럼 우리는 목표가를 최소 7,000원까지는 잡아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한번 크게 상승한 뒤에 조정이 뭔가 나올 거예요. 지금 매수를 들어가는 건 저는 반대입니다. 왜냐면은 자, 보세요. RSI가 과매수에 들어갔어요. 원래 이 종목 자체가 과매수에 잘 들어가지 않는 녀석이에요. 그런데 과매수에 들어가면은 바로 이런 형태가 나와요. 간혹 가다가. 결국은 과매수 한번 찍었다가 다시 반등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여기를 보면은 RSI가 보통 과매수를 찍고 40까지 찍어요. 40까지. 지금 이 종목을 건들 때는 우리가 가격대와 차트를 볼 게 아니라 이 RSI 이것만 보고 1일봉 켜놓으시고 RSI 미리 세팅이 되어 있죠. 이게 여기 40선까지 떨어질 때가 기다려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정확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수익률 많이 올릴 수 있고. 근데 문제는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들어가서 조금 뭐 먹고 나온다 했을 때 안타까운 게 손절 제대로 못 잡으신 분들은 나중에 싹 다 물려야 돼요. 뭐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자금이 정말로 많다고 하면 괜찮습니다. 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데이터로 봤을 때 우리가 차트 분석을 할 때 과거의 데이터를 가지고 앞으로도 또 이런 패턴이 나올 거다라는 전제가 깔린 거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한 대로 RSI 정말 40까지 기다려야 되고, 그런데 나는 몰라, 그냥 펀더멘탈을 믿을래 하신 분들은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대신 항상 손절가를 잡아야 됩니다. 지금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지금 외인들 어제 샀던 거 다 팔았어요. 연기금 이미 나간 지 오래입니다. 수급을 보고 뭐 펀더멘탈을 보고 하더라도 지금 자리가 정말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분명히 여기 위에 있는 거 제가 여러분들 듣고 싶은 말 뭔지 알아요. 이거 더 간다. 그러니까 절대 팔지 말고 홀딩하셔라. 이 말 듣고 싶으신 거 맞잖아요. 그런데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 방송 맨날 보는데 제가 거짓말 칠 수 있어요? 손실나면 제 방송 안 볼 거예요. 또 가면은 또 다행이지만 안 가면 야 이 새끼야 간다며. 저도 할 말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래서 RSI 40 정도 찍으면은 아마 한 5,500원에서 5,700원 사이가 되지 않을까. 그런데 그나마 나는 그래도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딱 여기 6,000원에서 6,200원, 길게는 6,000원, 짧게는 6,200원 요 선만 지켜서 손절하면 돼요. 요 선에서만. 최종적으로 6,000원 뚫리면 바로 다시 여기 박스권 회귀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제 추세가 뚫렸기 때문에 정확한 경계 라인이 딱 여기 6,150원 라인이에요. 여기 라인이 뚫리면은 찍었다가 다시 갈 확률도 있지만은 아무튼 여기로 회귀한다는 것 자체가 좋지 않게 바라볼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무조건 들어가실 분이라 아직은 나는 기다릴 거다 하시는 분들은 6,150에서 6,000 요 사이는 어떻게든 손절을 하셔야 되고, 나는 안정적이고 그냥 확실한 지점만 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RSI가 40을 찍었을 때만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해도 다들 까먹어요. 막상 매수하려니까. 맞죠? 그래서 두고두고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SFA반도체 대응 전략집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제가 어제 상황별로 시나리오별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또 추가 매수가 싹 다 적어놨어요. 전략을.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 특히 어렵게 뭐 매매하실 필요 없고 이것만 보고 해도 수익을 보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깔끔하게 정리했냐면은 60대 어르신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았으니까 이거 꼭 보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매매하시길 바랄게요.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대신 구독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자분들을 한해서 보내드린 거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로 010-5929-7823 이쪽으로 간단해요. SFA반도체 딱 이렇게 종목명을 정해서 보내줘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분이 이 자료 필요하신 분인지 바로 캐치해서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겠죠. 여러분들 또 번호를 알아야 되니까 제가 문자를 받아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아시겠죠? 그래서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SFA반도체 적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또 볼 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판에 뛰어드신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런데 지금 혹시나 돈을 계속해서 잃고 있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생각보다 많아요. 어떠한 문제점인지 빨리 찾아야 돼요. 왜 내가 돈을 잃고 있나. 그래서 요거를 빨리 바꿔야 돼요. 이 습관을, 행동을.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제 난 돈을 잃기 싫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나는 이제 싫다, 돈을 벌고 싶다 하신 분들 제 영상 지속해서 봐주셔야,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지금부터.
다들 뭐 주식하는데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있는 종목이 대부분일 겁니다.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손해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 우리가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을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 3프로TV, 뭐 선대인, 매경 뭐 이런 거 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 뭐 좋다고 하고 하는데 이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팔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50에서 딱 여러분들 50만 원에서 100만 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돌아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점하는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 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가 있어요. 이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 나게 보일 거예요. 1일차, 2일차, 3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사실 수익자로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여러분들 또 뭐 안 보여요, 이게. <laughs> 맞잖아요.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 딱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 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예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고 그때부터 시드를 좀 늘리셔도 금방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10에서 30%, 여기 보면 26%, 18%, 13, 24, 19, 32. 최소 10에서 30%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 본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 번 매도할 때마다 100만 원, 200만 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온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방 들어오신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밑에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카카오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무엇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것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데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드려요. 다 해석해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100만 원이지만은 이거 1억, 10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주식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 보면은 분명히 1억, 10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 집 마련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